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도에 시장의 유동성이 많아졌었고 돈이 남는 돈들이 많아서 현금으로 구매를 하면 세무당국의 눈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고가의 차량들을 리스로 인수를 하셨던 차량들이 꽤 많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시중에 이율도 좀 많이 올라가고 유동성도 많이 좀 부족해지다 보니까 가장 처분하기 쉬웠던 이러한 스포츠카들, 고가의 차량들, 이런 차량들을 정리하시는 고객들께서 많으시거든요. 오늘은 아우디 R8 V ten 퍼포먼스 쿠페 차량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손해 안 보고 가장 나에게 이득이 되는 방식으로 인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수학 선생님처럼 칠판에 써가면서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출고된 R8 중고차로 인수를 하게 된, 왜 그러냐면 이 차량은 단종이 됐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정 물량만 생산을 지금 받고 있는데 그것도 역시 이천이십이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형은 훨씬 금액이 많이 올라가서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프리미엄이 현재 붙어 있다는 것을 뭐 분명하거든요. 엔카에서 이십일 년식, 이십이 년식이 대략 열세 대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은 신차 금액을 이억 사천 정도의 취등록세까지 합쳐서 이억 오천백오십만 원 정도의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번 케이스로 삼은 차량도 역시 실행 금액은 이억 오천백오십만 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엔카 이천이십이 년 차는 몇 대 없습니다. 리스 승계 차량이고 실제로 기준으로 보면 신차 금액 정도로 보면 되겠다. 이억 사천오백, 조금 낮으면 이억 사천, 기준 금액은 그렇게 보면 됩니다. 내가 현금으로 내가 구매를 할 때는 현금에서 플러스 취등록세 들어가야 되죠. 거기에다가 매도비라든지 뭐 딜러가 만약에 딜링을 하게 된다면 예, 딜링 수수료 이런 것까지 합치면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 현금으로 내가 살 수 있는 금액이다. 그러면 내가 현금이 있으면 이 현금을 주고 이 차를 인수를 하면 되는데 대단히 부담스럽거든요. 그래서 차량 구매를 할 때에는 금융을 결국은 쓰게는 되는 거죠. 일부 금액만 현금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금리로 할부를 한다든지, 요 동일한 조건의 차량을 리스를 발생시킨다든지, 동일한 차량을 리스 승계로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여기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케이스 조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디 차량을 꾸준히 타오셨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람보르기니로 기변을 하기 위해서 리스 승계로 정리를 하고 싶다, 이렇게 하셔서 저희한테 주셨는데 이억 오천백오십으로 신차 출고를 하셨고 보증금이 이천오백오십칠만 원, 잔가가 팔천사백삼십팔만 원, 육십 개월로 현재까지 팔 개월 내셨고 오십이 개월 남았습니다. 매달 삼백육십일만 원씩 이자 기준으로 오 점 칠 퍼센트로 받으셨고요. 현재 이자를 제외한 차량의 금액의 이에스 원금은 이억 구백오십만 원 정도가, 순미수금은 일억 팔천삼백팔십구만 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
그래서 어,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억 사천에서 일억 팔천사백만 원을 제외하면 현금 인도금이 오천육백만 원이 되는 차량입니다. 오천육백만 원을 주고 어, 이 차를 내가 인수를 할 수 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에 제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볼까요? 만약에 리스 승계가 아니라 이 차량을 내가 할부로 구매를 하겠다. 오천육백만 원을 현금으로 놓고 육십 개월 동안 할부를 할 금액은 이억 팔백만 원입니다. 법인사업자, 개인사업자 할부를 할 때 가장 좋은 요즘 금리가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칠 점 구 퍼센트로 집어넣었다. 일 등급으로. 실제로 내가 갚아야 될 때는 이억 오천이백사십오만 원 정도야. 그래서 오천육백만 원과 합쳐서 토탈로 보면 내가 총 내는 금액은 삼억 팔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비교가 돼요. 어, 이 차를, 어, 현금으로 했었을 때 이억 육천사백, 내 자산으로 취득한다는 게 세금도 올라갈 것 같고, 아, 부담스러운데 안 되겠어, 할부를 하자. 다 토탈 합쳐서 삼억 팔백사십오만 원을 내서 사천사백사십오만 원을 내가 이자로 내야 되더라. 어, 두 개만 놓고 본다면 내가 현금으로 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그러면 여기에 오천육백만 원을 현금 인수금으로 주고 오, 내가 인수를 했었을 때는 그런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? 내가 총 내는 비용이 얼마냐? 남아있는 개월수 오십이 개월 곱하기 매달 내는 돈 삼백육십일만 원 플러스 잔존가치의 현금 인수금, 여기에서 기 들어간 보증금을 빼주면 전체 금액으로는 삼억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겁니다. 그러면 실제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할부보다는 이자율이 한 육백만 원 정도가 이득입니다. 그러면 세 가지로 놓고 보자는 거죠. 현금으로 했었을 때 이억 육천사백만 원, 할부 삼억 팔백사십오만 원, 리스 승계로 내가 받았을 때 삼억 이백오십만 원. 그러면 요 세 가지로 놓고 보면 현금, 리스 승계, 할부 순으로 나에게 훨씬 더 금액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다. 하지만 현금에 대해서 내가 세무당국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리스를 할 것이냐 아니면 할부를 할 것이냐 놓고 봤었을 때는 리스 승계가 이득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가의 차량들은 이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야 할 금액이 몇백만 원, 많게는 일, 이천만 원, 네. 중고차 리스 잘못했다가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금방 내가 어, 비용을 더 내셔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하게 알아보고 리스 승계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다. 그리고 이렇게 고가의 차량들은 리스 차량으로 나오는 차량들이 대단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리스 차량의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결국은 여러분들에게 플러스 되고 내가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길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유카티비 정진환이었습니다.